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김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광주시 송정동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강남, 성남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요즘 문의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픽한 곳은 광주 송정동이고요. 강남과 성남에 출퇴근하기도 굉장히 좋은데 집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오늘의 집은 단독 세대입니다. 그래서 신혼부부 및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앞에는 초등학교, 그리고 광주시청, 광주행정복지센터, 그리고 송정동 먹자까지 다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는 오늘의 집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서울로 출퇴근하신 분들, 성남 출퇴근하신 분들 꼭 이 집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집 설명은 안에 들어가서 한번 해드릴게요. 가시죠. 자, 사십이 평형 전실답게 왼쪽 편과 오른쪽 편 양쪽으로 키 큰 장 세 칸씩 준비 잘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들어오면은 단독 세대라서 프라이빗하게 또 지낼 수도 있는 게 장점이고요. 단차 시공 되어 있어서 먼지, 외부에 들어오는 먼지 방어할 수 있고요. 그레이 색상으로 되어 있는 흑경 처리되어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들어오면 왼쪽 편은 큰 거실과 안방 보실 수 있고요. 오른쪽 편에는 자녀분이 <laughs> 사용할 수 있는 조그만 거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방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저 들어오세요. 자, 오늘 집은 이렇게 길이가 엄청납니다. 끝과 끝이 거의 한 이십 미터 이상이 넘기 때문에 주거분리 원하시는 분들 복층만 찾으시는데 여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은 강마루로 잘 되어 있고요. 오늘의 집은 옵션이 너무 빵빵해요. 에어컨부터 뭐 가전, 가구까지 거의 없는 게 없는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티비 아트월은 실크 벽지로 잘 되어 있고요. 맞은편도 실크 벽지 되어 있는데 오늘 장점은 창이 전창 자체가 그냥 끝과 끝이 있고 서브 창까지. 오늘 집 지으신 분은 여성 건축주분인데 굉장히 섬세하게 잘 지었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 삼 대가 같이 살아도 세대 분리가 완벽합니다. 정말로 요거 때문에 제 고객님은 계약하신 분이 있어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세대 분리를 좀 원하신 불편함 때문에.
젊은 신혼부부랑 부모님이 사는 집인데 아무래도 좀 멀리 떨어지는 게 좀 원하시.
맞아요. 맞습니다. 좀, 좀 뭔가가 좀 깨름, 살짝 너무 친한다고 하더라도 아, 좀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깨름직하다고요? 아, 그냥 자기만의 프라이버시를 예, 깨름직하진 않죠.
어, 자기만의 공간, 어, 공간이 있어야 돼서, 맞아요. 여기를 어, 계약하시고 계시는데, 자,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기역자형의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육 인이 앉을 수 있는 식탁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와, 진짜 넓네요.
이거조차도 정말 섬세한 거예요. 근데 옵션이 뭐가 있냐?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옵션이고요. 이모님 식기세척기 옵션이고요. 광파 오븐렌지 옵션이고요. 인덕션까지 옵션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에는 요거만 옵션이 있으면 끝이죠. 끝인데 주방 창까지도 나와 있어요.
수납 공간도 진짜 많네요.
수납 공간은 이제 말도 못해요. 제가 수납 공간 점점 계속 말씀드릴 건데, 상부장, 하부장 있잖아요. 근데 그대로 돌아보잖아요. 그대로 <laughs> 돌아보면은 이쪽도 수납 공간이에요. 이것도 옵션입니다.
와, 이 붙박이장까지요?
네, 제가 가구도 풀옵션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붙박이장 자체도 옵션이에요.
폭이 엄청 넓으니까 이런 붙박이장까지 옵션이 들어가네요.
붙박이장이 들어가도 공간이 너무 여유로워.
네.
이 사이즈가 진짜 굉장합니다. 그 주방 옆에 다용도실까지도 옵션.
다용도실이 옵션이라니.
다용도실에 뭐가 옵션이냐? 세탁기 건조기 옵션이죠.
아,
보조 주방에 있는 가스 이 구 쿡탑 옵션이죠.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풀 옵션이에요.
사이즈가 진짜 크네요.
층고도 정말 높은데 탄성 코팅 잘 되어 있고, 채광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창까지 크게 나와 있어서 채광까지 여기가 기가 막혀요.
아니, 무슨 다용도실에서 채광을 놓네요.
음. 아, 여기도 환기시켜야 되잖아. 아, 곰팡이 쓸잖아.
아, 그런 면에서는 맞아요.
그렇지, 곰팡이 쓸잖아.
아, 난 여기서, 난 여기 다용도실 아니라 광합성 한다고.
채광이 잘 들어와야지. 어. 음. 자, 막혀 있거나 그러면은 이제 이게 좀 안 되기, 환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여기 곰팡이 많이 쓸어요.
<laughs> 채광이 필요하네요.
맞아요. 그리고 첫 번째 방을 소개드리고 이 공간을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맞습니다. 어떤 공간이 또 있어요?
아, 있죠. 자, 오늘의 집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다 삼 미터가 넘는 방들이에요. 그리고 지금 요 붙박이장 보이시나요? 요것도 옵션입니다.
아니, 붙박이장이 들어갔는데 사이즈가 진짜 넓네요.
예, 붙박이장도 옵션이고, 여기는 전체 다 시스템 옵션 들어가 있고, 각 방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옵션입니다. 그 전창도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고, 이 위로 보시면은 숲이 있어요. 그래서 바람 쐬기도 굉장히 좋아요.
어, 뒤에 나뭇잎이 많이 보이는 게
예, 숲입니다. 숲이어서 여기에서 그냥 가볍게 그냥 아, 피톤치드 냄새 맡아야지 산 가실 필요 없어요. 아닌가요?
피톤치드 냄새 맡아야지 뭐야.
<laughs> 아니, 아닌가요?
피톤치드를 해야지 이래요.
어, 피톤치드, 피톤치드를 받아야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넘어갑시다.
아, 알겠어요.
자, 두 번째 방인데, 두 번째 방도 사이즈는 좋아요. 근데 여기 붙박이장이 또 있죠?
아, 근데 두 번째 방 살짝 아쉬운 점이 있어요.
붙박이장 때문에.
어, 붙박이장 때 뭔가 담기는 거는 좀 좁아 보여.
음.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북, 안, 앉아가 여기도 삼 미터 넘습니다. 자, 붙박이장도 옵션인데 요건 선택적 옵션이에요.
아,
선택적 옵션이 말씀드리면 여기에 설치할 거냐, 아니면 이 옆방에 그냥 전체적으로 감을 거냐,
나는 여기보다 사실 이쪽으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여기에 해도 되고 아니면 이 옆방에 연결로 해도 되고, 그것도 옵션이에요.
아, 그래요?
예, 선택적 옵션입니다. 여기 분양 사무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꾸며놓은 건데, 이거 싫으신 분들은 다른 층에서 이렇게 내 마음대로 가구 배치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전창도 엘에스로 잘 되어 있고요. 이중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밖에서 들어오는 외부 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도 방어도 할 수 있고요. 시스템 옵션 되어 있죠.
아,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방금 방 들어가기 전에 이 공간을 말씀드렸잖아요. 이 대가 살든 삼 대가 살든 분명히 좀 뭔가가 좀 불편한 건 있거든요. 내가 티비를 야구를 보고 싶은데 부모님들은 드라마를 봐야 되고 이러면은 저쪽에는 부모님 티비 보시고 이쪽에는 소파 이 인에서 삼 인 놔두시고 이쪽에 티비 설치하면 내가 보고 싶은 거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시끄럽지 않을까요?
음. 어, 아니죠. 요즘에는 뭐 엄청 크게 틀진 않잖아요. 근데 시끄러워도 여기와 저기 거리감이 엄청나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또 가볍게 가벽 하나 세워도, 아니면 중문 같은 거 하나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벽 하나 세워도 되고, 이 공간을 진짜 정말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정말 달라질 것 같아요.
슬라이딩 중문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완전 세대 분리죠.
맞아요.
진짜로. 그리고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그 정도로 세대 분리하면은 부모님 섭섭하시지 않을까요?
아, 그래도 같이 있다가 자기 전이나 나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 아유, 섭섭하세요?
아, 오케이. 저는 부모가 아니라, 아, 예.
아, 섭섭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자, 여기도 우리 임 팀장님이 이 차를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삼 차도 마찬가지고 육백에 천이백 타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샤워 칸막이 있고 수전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면대도 한층 낮췄어요. 자녀분들을 위해서 낮게 쉴 수 있게끔 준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변기도 깔끔하게 잘 나와 있네요.
자, 이 집의 비밀 하나 이제 풀어주셔야죠.
비밀 하나요?
네.
어디요?
아니요, 저기.
안방.
네.
아, 안방. 말씀, 말씀, 말씀드릴게요.
특별한 점이 하나 있잖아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도 정말 여유롭게 잘 나와 있죠. 여기도 깨알같이 완전 양창은 아닌데 여기도 전창 크게 나와 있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건축주이 여성분이라서 섬세하게 서브창까지 이렇게 잘 해놨어요.
어, 디테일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채광만 들어온 게 아니라 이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게 정말 디테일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네 번째 방을 가기 전에 전체적으로 여기는 벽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전체 동일하게 그냥 강마로 되어 있어요. 여기 침대만 놔두시면 돼요. 그 이유? 자, 보여드릴게요.
보여주세요.
침대만 놔두셔도 되는 게 여기 네 번째 방인데, 네 번째 방에 비밀 있죠?
자, 이렇게
자, 비밀 있죠? 네 번째 방은 이렇게 아치형으로 세 번째 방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요게 싫다고 하신 분들은 여기에 문 달아주신다고 말씀하시니까 선택적으로 내가 이 방을 안방을 쓸 거냐, 이 방을 안, 안방을 쓸 거냐, 아니면 사무용도로 쓸 거냐, 드레스룸 만들 거냐, 이건 선택적 옵션입니다.
포룸으로 써도 되는 거네요.
포룸으로 써도 되고 쓰리룸 써도 되고 쓰리룸에 사무용도로 써도 되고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도 전창도 있어요. 근데 아쉬운 건 있습니다.
어떤 점이요?
여기에 에어컨이 없어요.
아,
예, 여기만 에어컨이 없는 게 아쉽고 각방 개별 온도 조절기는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laughs> 여기가 욕실이 있기 때문에 뭐, 뭐 옷방 만들어도 드레스를 만들고 옷방 만들고 들어오잖아요. 욕실로. 그 욕실도 여긴 정말 크진 않지만 그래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내가 세면세족 할 수 있는 공간, 부부 욕실이기 때문에 정말 클 필요가 없어요. 이 공간을 다른 공간으로 또 확장을 하게 되면 그만큼 더 넓게 쓸 수, 쓸 수, 쓸 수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쵸? 뭐 욕실에서 뭐 진짜 하루 종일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오늘 제가 나온 집은 광주인데 여기를 성남에서 강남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전 풀옵션, 가구 풀옵션, 금액도 정말 착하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정말 궁금하다고 하시면 이쪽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아래 텍스트 클릭해서 상세 내용 확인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이 만 명이 되는 날 저희는 회식할 거예요. <laughs> 자, 자, 집드리티비 김팀장은 물러나가도록 하면서 다음에도 좋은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